이런 폭발적인 성장 상황에 대해서 대표님께서는 어떻게 보시는지?
일단 이제 AI 클라우드 3사 규모로 봤을 때 CAGR이 거의 28% 정도 나오고 있거든요. 그래서 서버 증설을 거의 매년 계속해서 늘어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되는데, 최근 들어서 이제 구글 측에서 발표한 내용이 조금 이제 기존의 시장 예측보다는 굉장히 상회한 수치이긴 해요. 구글 쪽에서 이제 6개월마다 서빙 용량을 2배씩 증설을 해야 된다. 그러니까 그래서 지금 시점 기준으로 이제 추후 4에서 5년 동안에 1000배까지 증가를 시켜야 된다. 이게 복리 효과로 일어나다 보니까 그 정도까지를 목표로 하는 거죠. 그래서 6개월마다 이렇게 되고 5년 동안에 사실상 이제 지속적인 배수 효과를 통해 가지고 2의 10승배만큼 증설을 시켜야 된다라고 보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2의 10승이 이제 1024 정도잖아요. 그래서 사실 이렇게 되는 이유가 이전의 클라우드 서비스와는 전혀 다른 성장 속도예요. 왜냐하면은 이전의 서비스는 정말 우리가 운영하던 단순한 어플리케이션 서비스라던가 웹 서비스 기반의 운영들이 이용자 수의 증가 수만큼 이 서버 용량도 증설이 들어가게 되는 거기 때문에 그냥 이용자 수에 비례한 상승세가 이루어졌거든요. 근데 지금 이렇게 1000배를 예측한다는 건 핵심적으로 뭐냐면은 같은 이용자들을 대상으로도 제공해야 되는 서버의 총량이 굉장히 압도적으로 증가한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그 얘기는 최후에 봤을 때는 우리가 오히려 옛날에 영화로 따지면 매트릭스 같은 데 보시면은 굉장히 무슨 타워 같은 것들이 엄청 많잖아요.
네.
막 도시 전체에. 그리고 그것들이 다 로봇들이 움직이고 있고, 그다음에 그 내부에는 다 사실상 반도체 칩셋 같은 것들이 막 들어가 있는데, 그러니까 그런 느낌으로 이 모든 인프라들을 움직이기 위해서 대량의 칩셋 타워 용량을 컨트롤할 수 있는 그런 데이터 센터들이 반드시 필수적으로 필요하다라고 보는 상태입니다. 그래서